우리 열차 잠시 후 동대구역에 도착합니다. 동대구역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다수. 야, 미션 하여튼 잘 성공하고 와.
아무튼 실패하기만 해, 이거.
알았어, 나도 가만히 있으면 진짜.
가만 안 있어, 이거.
나도 거의 뭐 회초리 맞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곤장, 곤장.
곤장 맞아야 돼. 야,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야, 빨리 내려. 야, 빨리 가.
그래서 선글라스 끼고 내려야겠다.
야, 빨리 내려, 빨리, 빨리, 빨리.
그래서 좀 연예인답게.
야. 아니, 이따 봐.
갈게. 어.
야, 빨리 가, 빨리 가.
갈게, 갈게.
어?
좀 재수없어 보이지 않나, 선글라스? 그치?
그 말 하려고 했어.
아, 나 혼자 있으면 낯가리는데. 자, 350번 물품 보관소. 물품 보관소가 어디 있지? 아, 저기 있네, 물품 보관함. 너무 쉬운데? 이지. 물품 보관함이 어디 있지? 물품 보관함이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다. 350번, 오케이. 너무 쉬운데? So easy. 350번. 예. 뭐야? 너무 쉬운데? 이게 뭐야? 그냥 열어? 아, 장난아. 그냥 열어? 아, 장난아. 대구 국제공항 세 번째 공중전화번호의 마지막 뭐? 아, 비행기 못 타면 어떡해? 대구 국제공항 세 번째 전화번호의 마지막 게 뭐야? 대구 공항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잠깐만. 이거 열어도 되잖아, 근데.
열었다! 열었어! 열었어!
우와, 미쳤어.
열었어! 대도는 내가 아니라 너다.
와, 이거 인정.
아, 나 진짜 좀도둑인가 봐. 난 딴 사람들 공부할 때 문 따는 법을 공부했어. 어, 걸렸다. 걸렸어. 못하러 전화번호. <laughs> 나한테 비밀번호 따는 거 주지 말라니까. 제주도 여행 됐잖아. 이거밖에 없잖아. 잠깐 기다려봐. 여행 경비 얼마인가 볼까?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그러면은 5만 원은 내가 슬쩍 하고 여기다 하고 여행 경비 10만 원이었다고 하고 이제 따로 갔을 때 5만 원으로 내가 쓰는 거지. 오케이, 완벽하다. 하, 너무 쉬운데? 이걸 나한테 줘. 이거 너무 쉽잖아. 난 사실 이거 받자마자 그냥 딸 생각이었거든. 이거 회의 엄청 했겠지? 거기 007 가방 안에서 이거 해놓읍시다. 어떤 건지 공중전화 보기만 할까? 그래도 어떻게 생겼나? 그래도 봐줘야 되지 않나? 어! 공중전화다! 이거겠지? 빨리 제발 제발. 오! 906! 906! 906!